네, 저희 두 번째 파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듣기 연습 먼저 하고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wife's been gone for 3 and a half years. I miss her in every way and retirement that is an ongoing relentless effort and creativity. My wife's been gone for 3 and a half years. I miss her in every way and retirement that is an ongoing relentless effort i n creativity. My wife's been gone for three and a half years. I miss her in every way. And retirement, that is an ongoing relentless effort and creativity. 네, 저희 같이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0.5배속으로 어, 같이 들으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wife's been gone for three and a half years. 자, 여기까지 다시 한 번. My wife's been gone for three and a half years. 자, 여기 잠깐 자세히 볼게요. My wife's... Been gone for three and a half years. 아니라 어떻게 나왔죠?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은 my wife's been gone 하면서 wife랑 gone을 중심으로 이 중간에 이 앞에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어요. 일단 my wife 아니라 my wife my wife 하면서 wife 조금 더 확실하게 my 조금 짧게 my wife 해줬고요. 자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자, F 발음 해줄 거고요. 그다음에 바로 S 발음 나올 거예요. 음. 그 한국어는요. 모음하고 자음이 반드시 한 쌍을 이루어야 돼요. 근데 영어는요. 자음이 약간 자음과 자음끼리 모음 없이도 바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my wifes 아니라 my wife 하면서 이 윈니하고 아르입에 갖다 대면서 이 바람 빠진 느낌 살려 주고 나서 그다음에 그 S 발음 바로 S 발음 어떻게 하냐면요. 윈니 아레니윈니도 어, 상관없고 아레니도 상관없어요. 혀끝 살짝 갖다 댄 채로 쓰, 쓰 하면서 바람 바람 보내볼게요. 쓰, 쓰, 쓰이 느낌. 윈니 아레니 사이로 혀끝 살짝 갖다 댄 채로 바람 보내는 느낌. 쓰, 쓰, 쓰. 음. 여기 윈니 아레니 있으면은 여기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이 주변에 혀끝 갖다 댄 다음에. 쓰, 바람 보내는 느낌, 요 느낌이 바로 연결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약간 my wife 하고 나서 s, 연결돼서 my wife's, my wife's, 음, 요 느낌 들리는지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My wife's 여기까지. My wife's, my wife's, my wife's, my wife's, my wife's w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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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자, my wife 하고 약간 wife's하면서 바람 빠진 느낌 들리세요? 다시 한번. My wife's, my s, 이느낌 My wife's. 느낌 My w i f My w i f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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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wife's. My wife's. My wife's. My wife's. My w i f e e e 그 발음이 아니라 얘랑 똑같은 발음이에요. been, b e 음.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약하게 나왔어요. My wife's been, my wife's been 하면서 ᄇ 발음도 확실하게 안 나오고 진짜 빠르게 my wife's been gone, my wife's been gone 하면서 입술, 아, 윗 입술 아랫 입술 만나다 말듯할때은 음, 발음. 음. 자, ᄇ 발음이 정확하게 하려면 윗 입술하고 아랫 입술이 만나야 돼요. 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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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ᄇ. 근데 여기서는 my wife's been 하면서 확실하게 만나기 전에 그냥 my wife's gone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진짜 빠르게 하고 지나갔어요 근데 요 발음은 대부분의 경우는 b 발음까지는 들려요 음 여기서 좀 유난히 빠르게 약간 유난히 얼마 부려서 나왔어요 자 그래서 my wife's been 해주고 나서 자그 다음에 이 발음이요 곤, 어, s h e s gone. 할 때처럼 곤이라고 읽고 싶게 생겼는데요. 곤보다는 음, 어, gone. 이에요 s gone. She's gone. She's gone. s h e e s g e s h g o e s gone. s gone. h e s gone. e s gone. gone. s gone. She's gone. h g o gone. e gone s 민 발음 진짜 약하게 마이 와이프 싱간 약간 응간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들어봅니다. 여기 같이 볼게요. 자, 프리 전에 뭐 들어간 거 들리세요? 다시 한번. 발음 엄청 약하게, 어, 거의 얼 발음도 들리지 않게 F, F, F 해주고 F3, F3, F3 하면서 연결된 거 들리셨어요? 다시 한번 자, 여기 봅니다 자, 여기 Gone 해주고요 요거 Four 이라고 안 나오고 진짜 짧게 나왔어요 어, Gone For 아주 짧게 해주고 그리고 약하게 나왔죠. For, for 약하고 짧게 해주고 three 앞에 연결해줬습니다. 자, 요거요 하나도 안 어려요 워 th 발음 윗니 아래니 사이에 넣어주고 요거예요 음, 느낌 해주고 re 연결해서 three. 음, 그 앞에 for for 가볍게 연결해서 for three for three. 자, 그 다음에 예요 and라고 안 나오고 어떻게 나왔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발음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ㄷ 발음 안 해줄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three and 해주고 바로 연결돼서 thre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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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주고 요거 발음 어떻게 나왔어요? 하 a 로안 나오고 어떻게 나왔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hree and three and three and half 음, 여기 l 있는데요. L 무음이고 하프가 아니라 half. 에 발음이에요. three and a half years. 자, 좋습니다. 자, 그다음 문장 들어볼게요. Yes, in every way. 다시 한번. 자, I miss her in every way. 안나, 이고 어떻게 나왔죠? Missed, 자. I miss her. 어떻게 나죠? 다시 한번. I miss her. I miss her. I miss her. I miss her. 이렇게 나온 거 들리세요? 다시 한번. I miss her. I miss her. I miss, miss her. I miss her. I miss her. m i s s her 이 miss. miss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 miss her, miss her, miss 하고 her 따로 안 나오고, miss her, miss her, miss her. 바로 연결되었습니다. I miss her. 자, 그다음에 in every way, 어떻게 나왔죠? in 어떻게 나왔는지 잘 들어볼게요. 자, 잡으셨어요. 다시 한번. 인 발음 굉장히 약하게 I miss her 해주고 I miss her in every way 하면서 in, in 굉장히 약하게 한거 들으셨어요. 다시 한번. I miss her I miss her... 약하죠? 다시 한번 I miss her way. 자 그리고 e v e 하고 연결되면서 약간 I miss her way 하면서 약간 e v e r y 살짝 in e v 약간 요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장 보면 m i 확실하게 Every way 확실하게 해주고 약간 얘네들 얘네들 약하게 I miss her every I miss her every I, I miss her 약하게 sir 해주고 I miss her and, and and 약하고 짧게 나왔어요. 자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들어봅니다. And r e t i r e m e 자 and 아니 어떻게 나왔죠? And and 발음까지 안 나왔어요. And 해주고 we retirement retirement 아니 라 어떻게 나왔죠? 발음 들어봅니다. and retirement, and retirement. 앞 e re, retire 그 다음에 month 확실하게 안 나오고 and retirement r e t i r e m e n t 하면서 살짝 약하게 나온 거 들리세요? and r e t i r e m e n t 하면서 약하게 and r e t i r e n 자, 저희 t h a t is a n u 부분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t h a t is a n 안나 That, That, an. That is a nun. That is a nun. That is a nun. 처럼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 뒤로 갈수록 더 약해지게. 음, 그래서 that 하고 나서 바로 연결되면서 약간 약한 디급 발음처럼 that is that is that is. 그래서 살짝 that is, that, is, that is. 약하게 혀에 힘 빼고 입천장 닿는 느낌 that is 해주고 나서 여기도 연결되었어요. z 하고 n 연결되면서 약간 z u n z u n 약하게 that is an, that is an, that is an, 하면서 약하고 부드럽게 한 단어처럼 연결되었습니다. 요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 h a 느낌 들리세요? 다시 한번. An, z, z, z. An, 하면서 연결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on g 이라고 발음 만나고 어떻게 나온지 들어볼게요.

자 여기 that is 연결되면서 약간 that is 나왔던 것처럼 여기도 연결되면서 relentless effort and effort and effort a 하면서 살짝 연결되면서 살짝 약한 리바음처럼 나왔어요 effort and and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거 엄청 엄청 짧고 약하게 나온 거요 부분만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난 뭐를 에퍼든 인인 아주 짧게 짧게 음. 자, 저희 여기까지 0.5배속으로 드릴 텐데요. 각 문장별로 그 약하게 나오는 부분, 그리고 확실하게 나오는 부분. 요거 저희 들리는지 같이 한번 주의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is an on-going, relentless effort and creativity. 자 좋아요. 자 저희 여기 relentless하고 creativity 같은 경우는 발음 연습할 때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정상 속도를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합니다. My wife's been gone for three and a half years. I miss her in every way. And retirement, that is an on-going, relentless effort and creativity. At first... 자, 어느 정도 강약 느껴지세요. 음, 요거 강약감 잡는 거는 저희 섀도잉 연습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